네, 우선 이런 의미 있는 일 같이 참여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기쁘고요. 그리고 복지사업이라는 게 사실 사각지대가 많잖아요. 그래서 이번 문화누리 카드 같은 이런 복지 혜택이 많은 분들에게 더 골고루 넓게 넓게 혜택이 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뭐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 매일매일 쏟아지는 뉴스에서도 이제 더 이상 굶어서 죽었다라는 뭐 그런 얘기는 우리가 들어보기 힘들잖아요. 전부 다 가난이 싫다, 외롭다, 배신당했다, 주로 그런 정신적인 이유로 수많은 범죄들이 이루어지는데, 이제 빵이 필요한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현대사회, 특히 우리 사회는 물질적인 것보다는 정신적인 그런 도움을 문화예술에서 받고 위로받아야 될 그런 시간이 온 것 같아요. 한 가정에서 그 가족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는 엄마가 제일 잘 알죠. 그러니까 저도 만화단체에서 오랫동안 일을 해봤지만 사실 만화가들이 어떤 환경에서 사는지를 보지 않으면 만화 정책이 엉뚱한 데로 지원이 무지 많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경기도민이 또 그 지역민들이 뭘 원하고 있는지를 아무래도 경기문화재단이 가장 잘 알고 있으니까 그분들하고 대화해서 뭘 필요로 하는지 그거를 알고 거기에 맞춰서 전략을 짜고 그 다음에 문화예술인들을 초대해서 같이 일을 만들어가면 충분히 최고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문화누리 카드 사업 정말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앞으로도 그보다 더 좋은 사업 많이 많이 만들어 주시고, 그리고 한국에서 최고 브라보 경기문화재단이 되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문화누리 카드 화이팅! 경기문화재단 화이팅!